농업협동조합 정기총회가 도시군 조합장이 참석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대독된 치사에서 농촌 근대화에 헌신하고 있는 우리 농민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농가의 생산 증대와 농어민 소득 향상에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서울신문사가 제정한 한국농업상 시상식이 서울시민회관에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상을 받은 사람과 단체는 우리나라 농촌 근대화 대열에 앞장서서 창의와 협동과 노력으로 지역사회 개발에 빛을 남긴 숨은 일꾼들입니다. 전라북도 도민의 오랜 숙원이던 전주 비행장이 준공돼서 민간 여객기가 처음으로 취항했습니다. 따라서 전주는 서울과의 거리가 한 시간 이내로 단축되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면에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전주 비행장의 취항 일정은 매주 일요일과 월수 금요일로 돼 있어 여객은 물론 많은 화물을 실어 나르게 되었습니다. 서울 중학동에 있는 한국일보사에 불이 났습니다. 윤전실에서 산소댐을 하다가 일어난 이 불길로 해서 순식간에 이억여 원이 갯더미로 화하고 공무국장을 비롯한 일곱 명의 사원이 불길을 잡으려다 순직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일보를 십오 년간이나 키워온 이 건물이 불타버린 것을 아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건물보다도 인명을 앗아간 것에 대해 더욱 마음 아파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기계공업이 날로 발전해서 이제는 고도의 기술을 요하는 정밀기계까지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KS 표시 허가 공장인 마포산업의 경우를 보면은 저울과 수도계량기 등 정밀한 기계를 생산하고 있는데 이미 월남에 수출해서 그 품질을 인정받고 있어 연내 삼십만 달러에 해당하는 계량기를 월남에 수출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앞으로 우리나라 기계공업 육성을 위해 자동차, 조선, 전자공업 등을 중점적으로 육성시킬 계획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보는 사백삼십 쌍이라는 대규모 합동결혼식이 서울시민회관에서 있었습니다.
축도가 진행되는 동안 신랑 신부들은 그들을 부부로 맺어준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 결혼식은 반공사상과 기독교 계통의 통일을 부르짖고 있는 통일교회에서 마련한 것인데, 사람마다 인생관이 다르고 종교관이 다르긴 하지만은 결혼식에서 눈물 짓는 이들의 신앙심은 우리들에게 알고도 모를 그 무엇을 느끼게 합니다.